내가 그때 널 잡았더라면 음, 너와 나 지금보다 행복했을까. 음, 마지막에 너 음, 안아줬다면 어땠을까. 음, 나 옛사랑 옛사랑 가끔 난 너의 안무를 속으로 묻는다. 그리고 나 혼자씩 웃는다. 희미해진 그때 기억이 빈잔에 붙는다. 잔이 차고 넘친다. 기억을 마신다. 그게 쓰지만 마신다. 그게 우리의 도수는 거의 웬만한 독주보다 높았어. 보고 또 봐도 보고팠어. 사랑을 해도 서로에게 고팠어. 목 말랐어. 참 우리 사이 좋았었는데 헤어질 일이 없었는데 왜 그랬을까. 그땐 사랑이 뭔지 몰라서 사랑이 사랑인지 몰라서 혼자서 그려본다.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. 내가 그때 너 어땠을까. 잡았더라면 어땠을까. 너와 나 지금보다 행복했을까. 어땠을까. 마지막에 너 어땠을까. 잡았더라면 어땠을까. 너와 나 지금보다 행복했을까. 우리 같이 꽃밤 밤새 자, 자, 아, 맞지 않았지. 꼴딱 밤새 창문을 닫지. 우리는 마치 창밖에 잔새처럼 잠들기 싫은 얘처럼 초등학생처럼 아무도 못 듣게 아무도 모르게 귓속의 말을 아무 말.